기만은 아닌데 부퍼 빗자루 오늘 증폭해봤는데 오십 퍼센트 실패했어요. 삼십 퍼센트 샀더니 바로 되던데 삼십 퍼센트가 잘 되는 듯.
하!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실패했지만 삼십 퍼센트가 됐다고 자랑하는 거지?
승리한 흑우가 될 기회 지금뿐입니다.
안 해.
십일 증 가즈아.
잠금. 알겠어? 절대 안 해야지 진짜.
君と夏の終わり、将来の夢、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。
하는데 들어보겠어요?
잠깐만. 이거 하지. 야 잠깐만, 이거 잠깐만. 나 이거 조금, 야 나 또 뭔가 보였어 미래가.
地獄を見た。地獄を見た。
지옥.
多くのものを失ったように見え。
<laughs> 아 대사 뭐야 이거. 어 이에스씨 쩔이나 하러 가야지. 저 어제 난 상처에 마데카솔도 못 발랐어요.
망설인다는 건 맘속에 하고 싶다는 맘이 크다는 거야.
딱 한 번만 질러보자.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. 이거 뜰 것 같아. 근데 근데 떠 이거 봐봐.
사람이 이틀이나 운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거 독립시행 맞지? 오백만 원 날린 선에서 이제 그만둬야 되는 거 맞지? 오케이. 아씨 이제 그만할게요. 어제랑 달라졌어. 어 왜? 오늘은 한 번만 날렸거든. 저 흑우 아닙니다. 알겠어요? <laughs>
짜라고 카드 업글 가시죠. 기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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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.
무슨 소리야. 안 가요. 안 가. 안 간다고.
만약 모두가 여기서 그만뒀다면 수많은 로젠 풀업카드들은 존재했을까요?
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걱정 따윈 없어. 없어. 내 친구랑 함께니까 우리 최고야. 언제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.
어?
피카츄.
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
와! 아! 한 번 더 하면 되겠죠?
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.
야! 좋아요. 좋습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오케이. 얘들아, 된 것 같아. 가자! 얘들아, 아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이거 뭐야?
행성마법 지워! 아,
누구보다 멋지게 날아오를 그날 위해
저 앞으로
힘차게.
받아! 받아! 간다! 야! 여러분 감사합니다. 드디어 흥했어! 오늘! 오늘 흥했어! 오. 아, 다들 고마워요. 이제 저는 더 이상 모속 시너지 딜러가 아닙니다. 이제 퓨어 딜러 나부랭이가 속성 맞추라고 하면 당당히 법규 날리고, 부퍼가 파티에 있으면 편에 저한테 거세요. 당당히 주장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시너지 아닙니다.
힘을 내라고 말해줄래.
딜러를 선언합니다.
엄마.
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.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